과연 500만원짜리 중고차 탈만할까? 남이 쓰던 차 중고차, 싸고 좋은 차는 없다는 중고차. 새 차를 사도 고장난다는 게 자동차인데 10년이 넘게 10만 킬로가 넘게 타서 500만 원대로 떨어진 자동차는 과연 탈만할까요? 그래서 제가 뽑았습니다. 2008년 6월에 등록한 2009년식 주행거리 13만 킬로를 주행한 기아의 소울입니다. 최근 영상 편집용으로 맥북을 주문했는데 이게 무게가 2.15kg, 그리고 함께 사용할 아이패드 12.9인치가 682g. 차가 없는 저로서는 이걸 등에 메고 출근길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는 것이 무겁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가격대별 소형 SUV 영상을 촬영, 편집을 하다가 이 소울이 눈에 띄었어요. 중고차 정보부에서 사용하는 영업용 차량이 똑같은 소울에 현재 14만 킬로미터를 달렸는데요. 이 차량과 상태가 비슷해 보였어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던 많은 저렴한 차들 촬영을 하면서 시운전을 해보긴 하지만 오랫동안 타질 못하니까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맥북 케이스로 사용할 겸 정확한 정보를 드릴 겸 차를 샀습니다. 먼저 중고차 상사를 던전처럼 생각하시는 분들께 잠깐 중고차 구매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내가 구매할 차량을 상담합니다. 주로 가격 흥정을 위주로 하시는데요. 내가 원하는 가격에 맞는 자동차를 한 두세 대 정도 상담실에서 고릅니다. 그리고 주차장에 가서 차량을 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소울과 레이, 그리고 올뉴 소울 이렇게 세 대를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제가 차를 사는 목적이 맥북 케이스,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는 없다 해서 바로 이 소울로 좁혔습니다. 차량 상태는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계약을 진행했어요. 각종 계약사항 안내, 그중 꼭 자세히 봐야 할 게 이 성능 점검 기록부고요. 그리고 할부가 필요하면 할부를 진행하는데요. 차를 처음 사다 보니 생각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차값 말고도 이전비, 매도비, 보험료가 추가로 들어가요. 이전비는 나라에 내는 세금으로 차값의 8%를 내고 남은 금액은 돌려받습니다. 매도비는 이전 서류 대행 수수료로 33만 원이 붙고요. 보험료는 보험사에 내는 돈이에요. 내야 하는 보험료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카드 할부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전비, 매도비, 보험료 하니까 대략 한 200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이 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게 예상하지 못하는 금액이다 보니까 가끔 당황들 하셔서 자동차 금액을 과하게 깎으려다 막 사기꾼이냐 해서 싸우기도 하시는데 꼭 염두하셔야 돼요. 가지고 있는 돈이 모자라다 그러면 할부를 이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할부를 이용하실 때는 괜히 여러 곳에 문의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할 때 상담하던 딜러에게 할부 문의까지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 곳 문의를 하게 되면 과다조회로 약 한 달간 할부가 막힌다고 하니까 한 곳에서만 할부 금액이 정해지고 할부를 진행하면 친절한 할부사 직원이 상담실로 오셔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굉장히 미인이시고 친절하시니까 할부가 필요하면 꼭 부르세요. 그리고 자동차 보험까지 딜러를 통해 진행을 하면 일사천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점검을 하는데 이때 하체를 띄워봅니다. 이건 계약하기 전에 띄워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서비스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하고요.
자, 이렇게 이 차는 제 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주행을 더 해보면서 이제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볼 건데요. 그 앞서 얘기했던 영업용 소울 같은 경우에는 디젤차였어요. 그래서 소음이라든가 그런 진동이라든가 그런 게 조금 느껴졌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솔린이라서 그런지 진동이나 소음은 조금 덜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은 정지되어 있다가 출발할 때 그때의 느낌이 디젤이랑은 조금 다른데, 조금 출발할 때 출력이 너무 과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좀 바퀴가 좀 헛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큰 도로로 나가게 되는데 거기서 고속주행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00만원짜리 중고차 탈만할까? 자, 이제 이렇게 큰 도로가로 나왔습니다. 한번 속력을 내볼게요. 풍절음이 많이 들리네요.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어와요. 창문 열렸나? 아닌데. 애초에 차가 고급차가 아니니까 그런 걸로. 그리고 뭐 제가 속도를 좀 내본다고 했는데 뭐 말이 속도를 내본다는 거지 올라가는 RPM에 비해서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차를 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 한 달 정도 그 성능 점검 보증기간 그 안에 또 뭐 수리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이 또 발생이 된다면 어떤 식으로 수리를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와이퍼를 좀 갈아야겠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게 참 닦이는 건지 그냥 물만 걷어내는 건지 와이퍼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와이퍼도 갈 거고요. 가는 김에 뭐 워셔액, 그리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부동액도 한번 갈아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를 갈 때 딜러분이 소개시켜주는 타이어 가게에서 타이어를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타이어 뱅크 그런 사건도 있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딜러하고 타이어 가게 사장하고 서로 짝짝꿍해서 또 해먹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요. 물론 본인이 잘 알고 있는 타이어 가게가 있다, 그러면 그곳에서 그냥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출고하기 전에 타이어 교체도 부탁드립니다, 한 번에 묶어서 하시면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엔진오일 갈고 브레이크 패드 갈고 타이어 갈고 휠 복원하고 출고하기 전에 이것들을 다 맡겨놓고 가시면 그 딜러분과 주거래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하나씩 맡겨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싸고 그리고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중고 타이어를 하냐 새 타이어를 하냐 뭐 이런 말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차피 중고차니까 중고 타이어를 쓰는 게 낫지 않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웬만하면 새 타이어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중고 타이어를 끼긴 할 건데 타이어를 교체하러 왔습니다. 전 차주분이 타이어를 교체한 지 오래된 것 같아요. 휠이 축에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타이어 교체를 기다리는 바퀴들인데요. 바퀴 상태가 어우, 막 여기 파여있고 앞바퀴는 상태가 정말 심각하네요. 타이어를 안 갈고 그냥 탔으면 주행 중에 터질 뻔했어요. 타이어 4짝을 교체하는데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교체된 타이어입니다. A급 중고 타이어예요. 이렇게 교체가 됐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한 2km, 3km 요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뭐 제가 여행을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중고 타이어를 껴도 되겠다 싶어서 그냥 중고 타이어를 꼈고요. 그래서 다 짝짝이, 신발로 치면 한쪽은 스니커즈, 한쪽은 구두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신발이 짝짝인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새 타이어로. 근데 뭐 저처럼 그냥 뭐 타이어 뭐 뭘 끼든 상관없다, 난 여행도 잘 안 다니고 그냥 출퇴근 거리도 짧고 저 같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중고 타이어를 껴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사고 났네요. 자, 이제 제가 타이어를 갈고 이렇게 며칠 동안 주행을 해봤는데요. 와, 확실히 타이어가 딱 바뀌니까 출발할 때 왜 헛바퀴가 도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좀 바퀴가 좀 헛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타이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차의 문제가 아니라 타이어 문제였다. 타이어가 체감되는 성능에 좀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을 촬영할 때 타이어 부분도 조금 더 중요하게 촬영을 하겠습니다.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날 줄은 몰랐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소모품들을 다 갈았거든요. 와이퍼 갈았고요. 와이퍼는 이렇게 갈았습니다. 확실히 시야가 깨끗하죠. 지난번에는 물만 걷어냈다면 이번에는 확실하게 유리도 닦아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부동액 갈고 엔진 오일 교체하고 그리고 워셔액도 갈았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갈고 싶었는데 그 공업사 사장님이 이거 아직 브레이크 패드 좀 남아있다고 그냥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좀 나중에 갈 예정이고요. 어쨌든 엔진 오일을 가니까 뭔가 느낌이 성능은 잘 모르겠고요. 조금 더 조용해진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풍절음은 계속 들리긴 하지만 아까 말했던 이 항목들을 전부 가는데 비용이 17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비용은 제가 내고 이 차의 담당 딜러였던 송일환 과장님께서 전부 맡아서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또 여기서 딱 듣기 좋은 것만 송일환 과장님이 다 해주셨습니다. 이것만 보지 마시고요. 비용은 제가 냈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요. 이런 소모품들을 가려면 공업사까지 차를 끌고 가야 되고 또 요청해야 되고 다 되면 또 끌고 와야 되고 하는 그런 시간과 노력도 들기 때문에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차 가격은 깎을 대로 다 깎으시고 그리고 이것도 서비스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솔직히 해주시는 입장에서는 힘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중고차를 살 때 소모품 내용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합쳐져서 매겨진 자동차 값이기 때문에 애초에 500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대에서는 그런 서비스를 기대하기 조금 힘들죠. 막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500만 원짜리 중고차를 알아봤는데요. 이 500만 원이라는 돈이 큰 돈이긴 하지만 이 자동차라는 물건에 비한다면 솔직히 큰 돈은 아니죠. 이렇게 저렴한 자동차를 살 때는 새 차 컨디션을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내가 어느 정도 수리, 보완을 해서 탄다 라고 기대감을 조금 낮추시면 만족을 하면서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 정보부의 낄피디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찾는 차량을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